지금 카리브해가 심상치 않습니다. 미국이 최신의 항공모함 전단을 파견하고 베네수엘라가 대규모 동원령을 내리며 양국이 군사 충돌 직전까지 다가섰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마약 단속 작전이지만 실제로는 베네수엘라 정권에 대한 압박이 본격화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본론 일. 미국의 군사 전개. 미 해군의 최신 항공모함 제럴드 포드함 전단이 카리브해와 베네수엘라 인근 해역에 진입했습니다. 여기에는 핵잠수함, 에프 삼십오 전투기, 구축함 등이 함께 배치되어 있으며 삼십 년 만에 최대 규모로 미군 전력이 집중된 상황입니다. 미국은 공식적으로는 마약 운반선 차단 작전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달 동안 의심 선박 격침이 반복되며 베네수엘라 측에서는 이를 명백한 무력 시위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구월 이후 칠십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재향군인의 날 연설에서 미국은 결코 물러서지 않는다. 싸우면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발언은 사실상 군사행동 가능성을 열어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본론 이. 베네수엘라의 대응. 베네수엘라 마두로 대통령은 즉각 정군 동원령을 내렸습니다. 육군, 해군, 공군, 민병대, 예비군까지 모두 참여하는 대규모 동원입니다. 국방장관은 누군가 베네수엘라를 건드린다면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베네수엘라군은 해안방어 전력과 지대공 미사일 체계를 강화하고 있으며 일부 지역에서는 국민 합동방어 훈련이 진행 중입니다. 내부 보고에 따르면 전시 대비를 위한 연료와 식량 비축도 시작됐습니다. 본론 삼. 국제 정세의 확산. 베네수엘라는 러시아와 중국에 군사적 지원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는 훈련용 군사고문단 파견 가능성을 검토 중이며 중국은 정찰 위성 정보 제공 방안을 논의 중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만약 이 구도가 현실화된다면 카리브해는 사실상 미국 대 중러 연합의 대리전 구도로 바뀔 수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에 미국은 서방구의 안보 위협을 명분으로 내세우며 추가 제재와 봉쇄까지 검토 중입니다. 본론 사. 군사 충돌 가능성과 시나리오. 현재로서는 해상에서의 우발적 충돌 가능성이 가장 높습니다. 미 항모 전단이 베네수엘라 영해 인근을 순찰하고 양국 전투기가 근접 비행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충돌이 발생한다면 미국은 정밀 공습과 전자전 중심의 제한 타격을 시도할 것이고 베네수엘라는 해안 미사일, 드론, 소형 고속정을 동원한 비대칭적 방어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상황이 확대되면 카리브해 전역의 해상 운송과 원유 공급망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특히 베네수엘라산 원유는 여전히 국제시장의 일부를 차지하고 있어 유가 급등과 물류 불안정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본론 오. 정치적 계산과 내부 요인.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작전을 통해 강력한 지도자 이미지를 부각시키려는 의도가 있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내년 대선을 앞두고 미국 내 보수층 결집을 노린 전략이라는 분석입니다. 반면 마두로 정권은 내부 불만과 경제 위기를 외부의 군사 긴장으로 덮으려는 위기 정치의 전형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결국 양국 모두 정치적 목적이 걸려있는 셈입니다. 본론 육. 향후 분수령. 앞으로의 변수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미국이 실제 무력 사용을 승인할지 여부입니다. 둘째, 베네수엘라가 러시아 중국의 실질적 지원을 받을 수 있을지입니다. 셋째, 유엔이나 주변국이 중재에 나설 가능성입니다. 이 중 어느 하나라도 잘못 작동하면 국지적 충돌은 순식간에 확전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결론. 지금 카리브해는 외형적으로는 마약 단속 작전이지만 그 이면에는 지정학적 힘의 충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항모 전단과 베네수엘라의 정군 동원령. 이 두 장면은 냉전 이후 가장 위험한 카리브해의 그림자를 만들고 있습니다. 전쟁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누구도 그 끝을 예측할 수 없는 긴장선 위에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카리브해는 폭풍 전야입니다. 더 유익하고 재밌는 소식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